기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즐TV의 키즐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4 신작 게임이죠. 소년점프의 주인공들로 격투를 할 수 있는 화제의 게임, 바로 점프포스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그럼 Let's go! 소년점프는 일본의 국립 만화 잡지로 원피스, 나루토, 드래곤볼 등 이름만 대면 알만한 만화를 연재했고 또 지금도 연재하고 있는 곳입니다. 국내에서는 마미손이라는 정체불명의 래퍼가 헌정곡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교실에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하는 게 일상이라면 90년대에는 소년점프를 친구들과 돌려보는 게 학교를 다니는 재미였죠. 그리고 이런 상상을 하곤 했습니다. 나루토와 루피가 붙으면 누가 이길까? 바로 그 상상을 실현해주는 게임이 나타났으니 이름하여 점프포스입니다. 여러분, 멀티 유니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마블 영화를 보신 분이라면 상당히 익숙한 그 이름, 점프포스도 바로 이 멀티 유니버스를 채택했습니다. 점프 유니버스에 있던 악당과 인간 세상의 악당 베놈즈, 현실 세계 인간에게 코즈믹 큐브를 주입해 세계를 재창조하려고 합니다. 이런 베놈즈의 계획을 막기 위해 점프 유니버스의 히어로들이 jforce라는 단체를 만들어 저항한다는 내용이 바로 점프포스 게임의 세계관입니다. 참 단순하죠? 게임을 시작하면 주인공인 당신은 손오공이 피한 기공탄에 맞아 죽음 직전에 이르지만 트랭크스와 내비게이터의 도움으로 히어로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이거 뭐야? 병 주고 약 주고인가? 그리고 간단한 전투훈련을 받은 뒤 jforce의 거점으로 이동하죠. 그곳에서 손오공, 루피, 나루토가 대장으로 있는 알파, 베타, 감마팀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서 긴 여정이 시작됩니다. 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자면 알파팀은 베놈즈에게 타격을, 베타팀은 베놈즈에게 빼앗긴 영토를, 그리고 감마팀은 정찰과 첩보를 담당합니다. 사실 초반에는 그냥 하고 싶은 팀 고르시면 됩니다. 원래 격투게임은 배우면서 싸우는, 아니 싸우면서 배우는 게 매력이죠? 자, 그럼 이제 점프포스 세계에서 베놈즈를 무찌르는 히어로로 거듭날 차례입니다. 더 이상의 소개는 스포가 될 수 있으니 키즐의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 이 게임이 내 취향이다 싶으면 바로 구매각 잡으시고요. 아직 긴가민가 하신 분은 키즐TV 구독과 알람 설정 누르신 후 점프포스 라이브 때 직접 보시고 판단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키바! 에? 행콕은 옷이 찢어진다고요? <laughs> 이 게임 괜찮겠지?